안녕하세요. 공식쌤입니다. 어, 꽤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저와 초반에 영어 공식을 함께 준비한 멤버들이 있습니다. 두 명의 친구와 또 그리고 두 명의 청년이 함께 수업을 통해서 어, 우리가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이 영어 공식이 얼마만큼 효과가 있는지를 살펴보고 있는데요. 어, 함께 참여했던 모든 분들이 이구동성으로 아, 정말 알고 있었다라는 것들을 알고 있던 게 아니었구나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. 어, 이 말씀을 매번 앞으로도 강조를 하게 될 텐데요. 머릿속으로 내가 읽어봤으니까, 외웠으니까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사항을, 공식을 실제로 활용해서 말을 하는 훈련을 생활 속에서 자꾸 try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야 자기 것이 된다라는 이야기죠. 머리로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 일 분 아니라 단 십 초도 아니 한 문장도 여러분들 제대로 된 영어 문장을 구사하실 수가 없습니다. 처음 입을 떼시는 순간 그 용기로부터 여러분들의 말하기는 시작된다라고 보여지는 거죠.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쉬운 문법부터 실제로 입을 통해서 말하기를 연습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어, 대한민국, 이제 다 또다시 글로벌 대한민국으로 다시 성장해야 되는 이 시점에 시험 점수는 잘 나오는데 말하지 못해서 해외로 나가지 못하시는 그 두려운 마음을 우리 함께 깨끗이 없애버리고 용기를 가지고 새로운 도전을 이 땅 안에서만이 아니라 밖에서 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노력해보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입니다.